김과장!
네.
얼마나 맛있나 막 먹느라 정신이 없네요. 전문적인 닭볶음탕 완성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안주문화연구소 양동해 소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우리 사장님께서 닭볶음탕 전문점을 하실 분을 위하여 영상을 제작하고요. 이 닭 한 마리를 가지고 닭볶음탕 맛있게 만드는데, 닭볶음탕도 역시 레시피가 있다. 닭볶음탕 소스는 어떻게 만드는지, 닭볶음탕을 끓이는데 물로 끓여요? 말도 안 되죠. 닭볶음탕 끓이는데 육수, 닭육수 내는 법, 닭볶음탕은 어떻게 만드는지, 닭볶음탕 만드는 법 레시피, 이런 식으로 우리 한국안주문화연구소에는 사장님께서 요리를 하든, 사장님의 아들이 요리를 하든, 사장님의 따님이 요리를 하든, 자, 주방에 일하시는 주방 실장이 요리를 하든 맛이 똑같다. 이유인즉 잘 정리된 레시피 때문입니다. 자, 레시피대로 닭 한 마리를 가지고 닭볶음탕 맛있게 완성해 보겠습니다. 닭볶음탕 닭은 이렇게 잡아요. 굳이 이렇게 잡을 필요 없이 닭집에서 닭볶음탕으로 잘라주세요 하면은 스물에서 스물네 조각으로 잘라줍니다. 자, 여기 허파는 꼭 제거해 주고요. 한번 씻고 올게요. 못 먹는 기름은 제거합니다. 제거. 여기 목 부분에도 기름이 많이 붙어 있어요. 제거. 제거. 제일 먼저 날개부터 자릅니다. 날개 쭉 집으면 뼈와 뼈 사이에 물렁뼈가 있어요. 칼을 넣으면은 여기서 칼을 넣으면 잘라줍니다. 날개 자르고, 그 다음에 다리 툭 자르면 여기 물렁뼈 있어요. 자르고, 또 다리 자르고, 자, 이 모양이 나옵니다. 자, 여기 잘라주고요. 여기 잘라주고요.
전체적인 크기가 이렇게 나와요. 자, 여기서 닭도리탕으로 사이즈는 가로 세로 오, 육 센티미터 좋고요. 과장 몇 쪽인가 쉬어봐요.
네. 네.
아, 오늘 김 과장이 이마트 가서 닭 한 마리 사오라 했더니 십 호짜리를 사왔어요. 일 킬로그램. 그러니까 스물여섯 조각이 나왔고요. 보통 닭볶음탕 가게에서는 팔 호나 구 호를 사용합니다. 그러면은 닭 조각이 스물둘에서 스물다섯 정도 사이에 나와요. 어떤 경우에 닭볶음탕 집에 가면 닭을 이렇게 크게 잘라서 주잖아요. 아니다. 왜냐? 적당한 크게 잘라야만이 양념이 많이 묻거든요. 그래서 훨씬 맛있다는 거. 닭볶음탕 전문점에 가면은 역시 이 닭볶음탕을 술도 먹고 밥도 먹기 때문에 국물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오늘 그 형태로 완성할 겁니다. 닭볶음탕 전문집에 가시면은 닭고기 안에 간이 정확히 되어 있어요. 이유인즉 닭에다가 염지를 합니다. 이것이 염지물이에요. 레시피에 잘 기재되어 있고요. 닭을 비늘종이 두 겹에 한 마리를 그대로 넣어서요. 염지물을 넣는다. 그리고 공기를 빼주고 휘 돌리는데 위만큼 묶습니다. 위만큼. 자, 여기서 염지물이 안 빠져나오게 야무지게 묶어요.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자, 이런 식으로 몇 번의 마사지를 해준 다음에 염지를 해놓고 열두 시간이 지나면은 닭볶음탕의 닭맛이 최고로 나옵니다. 자, 이렇게 염지를 함으로써 닭의 간도 배지만은 닭고기의 잡냄새를 다 없애주면서 닭볶음탕 맛이 훌륭합니다.
닭볶음탕을 끓이는데도 전문점에 가시면은 꼭 닭 육수를 끓입니다. 닭 육수, 닭발하고 닭뼈예요, 뼈. 닭뼈가 이, 닭발이 일 비율로 사용합니다. 왜냐? 닭발은 키로에 사천 원, 닭뼈는 키로에 오백 원 합니다. 오백 원. 그래서 가격 때문에 닭뼈를 많이 쓴다는 거. 자, 이것을 한번 데쳐내고 육수 끓일게요. 끓기 시작했네요. 자, 끓으면은 소주 조금 넣어서 일 분만 끓일게요. 그리고 이것을 헹군 다음에 닭육수 만들겠습니다. 이거 헹궈 올게요. 닭발하고 닭뼈 한번 헹궈 냈어요. 자, 여기다가 자, 마늘 으깨습니다. 양파 모양 상관없이 썰었어요. 대파 모양 상관없이. 닭육수에 무가 들어갑니다. 무, 시원하라고 무 들어가요. 양소장이 잘 쓰는 고추씨. 끓기 시작해서 삼십 분간 끓인 다음에 이 육수로 닭볶음탕 완성할게요. 끓기 시작했습니다. 불을 줄이고, 김과장 타이머 갖다 주세요.
네! 네!
여기서 불을 세게 끓이면요, 저 육수가 뽀얘져 불고 쓴맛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약불에 뽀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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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분간 끓일게요. 닭볶음탕을 완성할 때 염지된 닭 있죠? 자, 이것을 봉지를 개봉하고요. 바구니에다가 부어서 흐르는 물에 한번 헹궈 줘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간도 맞고 잡냄새도 제거됩니다. 자, 닭볶음탕. 김과장 왜요?
아닌데요.
어?
아닌데요.
<laughs> 김과장 손을 들었는데요. 요즘 요가한다고 요가하고 있네요. 세상에.
닭볶음탕 완성하겠습니다. 닭 넣고요. 사장님 가게에서 닭볶음탕 맛을 좌우하는 것은 역시 이 소스이죠. 저의 소스는 특별하게 굴소스도 들어가고요, 혼다시도 들어가고요, 설탕이 황설탕 들어갑니다. 매실 원액도 들어가네요. 레시피대로 소스 맛있게 완성했습니다. 다대기 넣고요. 김과장 왜요?
그렇게 많이 넣어요?
이게 레시피대로 넣는 거예요. 마늘 다진 거 넣고요. 자, 여기서 살짝 버물러 줍니다. 닭볶음탕 전문점에 가시면은 닭볶음탕이 완전한 닭볶음탕 맛입니다. 찜닭하고 틀려요. 그래서 닭을 자연스레 자연스럽게 그냥 끓여줄 거예요. 자, 육수 금방 제가 살짝 맛을 봤는데요. 그냥 육수만 먹어도 맛있습니다. 자, 육수 들어가고요. 이 닭 양하고 소스 양하고 육수의 양 레시피로 잘 이루어져 있어요. 끓인다. 끓기 시작하면은 십 분입니다. 끓기 시작했어요. 시방부터 십 분. 불은 센 불에. 만약에 배달을 하신 분들은 이렇게 미리 한 오 분 정도 끓여놓고 냄비채로 그대로 뒀다가 주문이 들어오면은 나머지를 넣고 완성합니다. 자, 전문점의 닭볶음탕은 감자 들어가고요, 양파 들어가고요, 떡 세 가지만 들어갈 거예요. 당근 들어가면은 가정용이다. 홍고추, 청양고추 들어가도 가정용이다. 감자를 깍두기 모양으로 썰어서 들어가면 가정용이다. 김과장 왜요?
그런 게 어딨어요?
그런 게 어딨어요?
실제로 그렇습니다. 전문집에 가서 닭볶음탕을 드셔보면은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요. 순수하게 딱 닭볶음탕 맛입니다. 여기서 닭을 볶고 오뎅을 넣고 당면 넣고 그러면 찜닭 형태가 나와요. 찜닭과 닭볶음탕은 완전히 다르다. 끓고 나서 오 분이 지나면은 감자 들어갑니다. 자, 끓고 나서 팔 분이 지나고 이 분이 남으면 떡 들어갑니다. 자, 마지막 일 분 남으면 양파 들어갑니다. 국물이 상당히 많죠. 자, 닭볶음탕은 술도 먹고 밥도 먹고 그러기에 끓이면서 드시니까 지금 세팅할게요. 냄비에 담을 때 이렇게 쏟아 붓는 경우 참 많아요. 음식은 떠서 담아야지 모양도 잘 살고 더 맛있다. 자, 냄비에 담아서 이대로 갈 수는 없죠. 여기서 가장 어울리는 것이 파채입니다. 파채. 파채가 들어가면은 맛도 더 있고 모양도 더 살고요. 홍고추 링으로 썰어서, 자, 전문점에 가면은 닭볶음탕, 이 친구가 현재 중짜리입니다. 중짜리. 대짜리는 한 마리 반, 중짜리는 구 호짜리, 이 인분입니다. 이 인분. 전문적인 닭볶음탕 완성입니다. 시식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자, 지금까지 오늘의 메뉴 닭볶음탕을 위하여 닭을 염지를 했고요. 소스도 맛있게 만들었고요. 자, 완성됐습니다.
보기만 봐도요 엄청나게 맛있게 보입니다. 시식해 볼게요. 김 과장,
네.
영상 촬영하느라 점심도 못 먹고 오늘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일 지금 시간이 오후 세 시 촬영하느라 점심도 못 먹었어요. 자, 맛있겠죠? 김 과장, 배고프죠?
네. 네.
많이 드세요.
네.
역시 닭볶음탕은 제일 먼저 손에 가는 게 사람마다 틀리겠지만은 저는 일 등 목입니다. 목. 목살. 소스 안에가 단맛, 매운맛, 감칠맛 다 되어 있어요. 다른 것을 넣지 않고 오직 닭볶음탕 소스 하나만 넣어서 이렇게 훌륭한 맛이 나왔습니다.
달고 맵고.
음. 자, 목 조금 먹었는데 그냥 벌써 막 이마에서 땀이 송글송글 맺히네요.
소장님,
네?
매우면서 맛있어요.
많이 드세요. 저희 한국안주문화연구소가 서울 종로 오가에가 있어요. 평일날은 차를 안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막걸리 한 잔. 구독자님 먼저 한 잔 받으십시오. 자, 구독자님, 사장님, 대박을 위하여! 아, 좋습니다. 김 과장, 김 과장!
네!
얼마나 맛있나 막 먹느라고 정신이 없네요. 아, 김 과장은 어디가 제일 맛있어요?
가슴살이요.
가슴살요?
말 좀 걸지 마세요. 저 먹을게요.
예, 예. 자, 닭볶음탕에 밥 말았습니다. 역시 이런 맛들이 한국적인 맛이죠.
아, 아,
이마에 땀방울 보이십니까? 우와, 땀이 막 얼마나 맛있나 막 땀이 주르르. 땀난가 봐. 큰일 났다.
이거 너무 맛있어.
이게 파를, 파를 넣을 때하고 안 넣을 때하고 차이가 많이 나.
음, 음.
아. 자, 감자입니다. 닭볶음탕 전문점에서는 감자를 이렇게 납작하게 썰어요. 깍두기 모양으로 썰면은 가정용. 자, 감자가 적당히 잘 익었습니다. 아. 자, 밥 마른 거 마지막입니다. 아, 아, 밥과 소스와 막 합쳐진 게 이 목 안으로 넘어갈 때 그 매운맛. 땀 좀 보십시오. 우와.
선생님,
예.
잘 먹었습니다.
김 과장이 삼분의 이를 다 드셨네요. 예. 자, 김 과장님, 오늘 닭볶음탕 너무 잘 드셨으니까요.
네? 네.
구독자님께 감사합니다 하고 인사만 하세요. 자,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닭볶음탕 메뉴를 가지고 창업을 생각하고 계신 예비 사장님이나 주점이나 다른 메뉴를 하면서도 닭볶음탕 추가를 원하신 사장님께서는 꼭 한국안주문화연구소 양동해 소장 이 레시피를 도입하셔서 대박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는 더 맛있고 확실한 레시피로 돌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양소장 인사드립니다.
김과장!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